예수님이 금지한 기도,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라는 슬로건은 진리입니다. 전제가 있다면 기도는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배우지 않으면 자연인의 이기적이고 무속적인 기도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할 때 주님은 주기도문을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에는 우리가 해야 할 기도의 순서와 내용이 있습니다. 주님이 금지한 기도의 첫 번째는 외식하는 기도입니다. 외식은 안보다 겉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으로 주님은 마음에 없고 남에게 보이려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중언부언하는 기도로서 중심이 없이 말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신의 관심을 끌고자 온갖 자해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기도를 잘해도 인간관계에 용서를 안 하면 응답은 없습니다. 주님은 화해를 주기도문과 예배의 가장 큰 적용으로 가르칩니다. 주님의 훈련을 받은 제자들은 기도의 본을 보이고 구체적으로 적용해 주었습니다. 야고보는 의심과 염려의 기도와 정욕의 기도를 경계했습니다. 노후의 베드로는 영적 라이벌인 바울에 대하여 시기심을 극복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젊은 날의 성급함을 기도로 극복하고 사랑의 사도로 칭함을 받았습니다. 기도의 이론을 배웠으니 이제 실천이 남았습니다. 엘리야의 승리와 자족의 내공을 누리는 기도의 용사로 자원합니다. 성경의 모든 장을 칼럼으로 성경일장 칼럼 티비.